주시고요. 자, 일단 동작은 사이드 스쿼트를 가볼 거예요. 자, 사이드 스쿼트를 갈 건데 이 옆에 라인과 상체 라인이 일직선이 되게 맞춰주시면 되고, 무릎은 앞꿈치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게 힙을 살짝 뒤로 빼면 괜찮을 거예요. 자, 이때 어떡하냐? 자, 워터백을 사이드로 틀어서 물의 저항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준비됐죠? 자, 빠르게 갑시다. 자, 둘, let's go! 하나, 멈춰주세요. 자, 다시 일어서서. 오케이, 이 동작 반복이에요. 하나. 자, 우리 갈 때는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. 후! 와, 옆구리가 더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. 하나, 오케이, 둘, 자, 셋, 좋아요. 네, 이거 빠르게 돼요? 빠르게 될까요? 자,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. 자, 너무나 귀여운 동작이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 후! 자, 즐겁게 따라오고 계시죠? 자, 이게 나만 즐겁니? <laughs> 자, 둘, 자, 셋. 자, 좀 더 빠르게. 우와! 자, 흔들어 주세요. 자, 어때요? 자, 심박수 점점 올라가고 있나요? 더 즐겁게 가볼까요? 자, moving, let's go! 자, 반대로, 무빙. 후! 자, 두 개 더. Let's go! 자, 하나 더. 자, 반대발 갈게요. 이어서 갈게요. 하나. 자, 뛰면서. 둘. 후! 어떻게 해요? 자, 같은 발 같은 손이 나가는 겁니다. 예. 자, 한 번 더. 후! 둘. 자, 두 개만 더. 어떻게 해요? 손이랑 발이 같이 나가는 거예요. 무릎 밀어주세요. 예. 바로. 자, 어깨. 후. 자, 괜찮으세요? 자, 어깨. 크게, 크게, 크게. 자, 돌려주시고요. 자, 반대로. 자, 잠시 호흡 정리. 자, 이 쿨 다운은 지금 끌어올린 심박수를 반대로 조금 서서히 떨어뜨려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정을 가져갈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니까 충분한 스트레칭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끝날 때까지 방심하지 마시고 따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케이, 바로! 후! 자, 오늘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. 어떻게 2.5km의 위력 경험 잘 하셨죠? 네, 오늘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. 자, 이 2.5km로 진행을 했지만 조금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신 분들은 물의 양을 조금 더 채워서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. 하지만 아마 더 채우기 어려우실 거예요. <laughs> 네, 자, 지금의 운동 효과로만 봐도 충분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오늘 네 번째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요!